안녕하십니까? 저는 영상대학교에서 다니고 있는 미얀마 학생 릴림예이라고 합니다. 이번 대회는 세종시에서 진행하는 대회라서 제가 세종시에 대한 외국인으로서 보이는 특징들을 말하겠습니다. 처음으로는 세종시라는 이름은 한글을 처음으로 만들어주신 세종대왕님을 기념하는 의미로 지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종시에 있는 도로 간판들을 보면은 한자가 없고 한글로만 쓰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종시는 두 가지 vibe를 느낄 수 있는 하나의 도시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은 세종시의 조치원 쪽으로 가보면은 옛날 시골 느낌을 느낄 수 있고 나성동 쪽으로 가보면은 도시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두 가지 vibe를 느낄 수 있는 유일한 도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종시는 도시로 빠르게 확장되고 카이스트나 고려대 같은 좋은 대학교들도 있어서 아이들 교육을 위해 정말 좋은 도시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그러면 시간 제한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